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귀 울림증, 이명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병원에서 이제 뭐 도수치료를 할 때 목을 뭐 이렇게 치료를 뭐 하고 뭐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경우 제가 귀가 좀 울렸는데 귀가 울리는 것도 좀 풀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이명이라는 게 단편적으로 볼 수 없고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제가 소개하고 어떤 이명은, 어떤 귀 울림증은 좀 치료에서 도움이 되나, 그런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명이라는 건 이제 귀가 울리는 거니까 이 어떤 청각신경의 문제겠죠. 우리 소리를 받아들이는 신경, 우리가 모든 오감, 이게 느끼는 신경도 적절히 작용해야 됩니다. 이제 뭐 우리 병원에 오시는 분 중에 뭐 대상포진으로 되게 고생하신 분도 있고 막 그런데, 그러면 그 신경을 완전히 차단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과거에는 의학적으로 충분히 발전하지 않았을 때는 어떤 신경에 어떤 통증이 많이 유발되면 신경을 코도톰이라 해서 신경절을 절제하는 것까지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증은 더 심해진다는 거죠. 그 의미는 뭐냐면 신경은 기능을 제대로 할 때 통증이 없는 거지, 오히려 신경이 기능을 제대로 못하면 결국 통증은 더 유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귀로 따지면 귀신경은 제대로 작용할 때 소리가 제대로 들리는 거고, 제대로 작용을 못하면 소리가 안 들리든지 소리가 울리든지 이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신경이 제대로 안 작용하면 울리는 경우가 있는데, 신경이 잘 안 작용하는 이유는 신경 자체가 문제가 됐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신경이 제대로 작동하기 어려울 때가 또 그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 이비인후과에서 이제 우리가 청각신경을 검사하죠. 그래서 이제 실적으로 이명을 검사할 때 청력을 테스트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부분에서 청각이 이렇게 기능이 많이 떨어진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못 듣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신경이 제대로 못 작용하면 오히려 울리거나 우웅하거나 뭐 이렇게 지지거리거나 이런 다른 울림증이 생기는 거죠. 이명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청각신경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좀 안 좋아진 경우는 보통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약간 그거에 익숙해지거나 이런 쪽으로 이제 치료하는 방법을 하죠. 제가 이제 그런 부분을 오늘 얘기하려는 부분은 아니고, 어떤 실적으로 소리가 나지만 청각신경의 문제는 없고, 실적으로 있던 주변 구조의 어떤 문제 때문에 청각신경의 어떤 기능을 제대로 못해서, 즉 기능적인 문제로, 즉 치료될 수 있는 문제로 문제가 되는 걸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귀라는 구조를 딱 보시면 여기서 귀에서 외이도가 있고 안쪽에 고막이 있고 그 안쪽에 내이가 있죠. 내이. 그래서 이제 내이에서 신경이 제대로 작용하려면 뭐 고막이라든가 주변 조직이 제대로 돼야 되는데, 이런 주변 구조물의 안정성을 해치는 어떤 상황, 그럴 때 이제 또 이명이 생깁니다. 그 중에 특징적인 게 첫 번째로 얘기하면 우리가 턱의 문제, 턱 관절이 바로 귓구멍 앞에 있죠.
근데 이제 턱 관절이 양쪽에 있잖아요. 제가 턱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지만 양쪽에 있기 때문에 어떤 턱 관절에 무리가 가는 상황, 예를 들어서 이제 좌우 턱 근육의 긴장도가 차이가 나서 한쪽으로 더 자꾸 긴장되면서 우리가 뒤쪽으로, 그러니까 바로 외이도 앞에 있는 턱 관절에 부하가 걸린다면 귀에 어떤 불편감이 생기고 미세한 염증도 되고, 제가 이제 귀가 먹먹하거나 가려움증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되면 이쪽에 긴장도가 올라가면서 고막의 긴장도가 같이 올라가거나 이런 형식으로 되면서 귀가 멍하고 이렇게 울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턱의 문제 때문에 이명이 또 생길 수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전편에 두통을 없애는 법이라든가 턱에서 그 편두통을 없애는 법에서 턱의 긴장도를 푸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그 동영상을 참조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 뒤쪽에 상부 경추, 턱 바로 뒤쪽에는 결국은 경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부 경추의 문제가 되는데, 상부 경추가 그냥 문제가 되면 그냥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상부 경추는 우리가 이제 신경 중에 우리가 3차 신경이라고 여기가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이 안 좋아지면 얼굴이나 이런 턱 주위에 되게 민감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상부 경추, 목에 위쪽이 안 좋아질 때죠. 자, 긴장도 올라가는데 주변 근육의 긴장도도 보통 같이 올라가요. 우리가 목 위쪽이 안 좋으면. 그래서 이제 이쪽에 있는 흉쇄 유돌근이라든가 요 안쪽 깊숙이 있는 이복근이 이렇게 설골까지 이어지는 근육이 이렇게 있죠. 그런 부위에 긴장이 올라가면 귀가 많이 아프고 약간 멍하고 찌릿찌릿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울리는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상부 경추의 문제, 턱을 잡아주는 근육의 문제, 이런 부분이 이명을 유발하는 중요한 또 원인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목을 좀 더 치료하고 목 주위의 근육의 긴장도를 좀 풀어주면, 옆쪽에 있는 측부에 있는 그런 근육의 긴장도를 풀어주면 귀에 좀 더 순환이 되고 귀 주변에 긴장도가 떨어지면서 이명도 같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콩팥 바로 위에 부신 있죠. 우리가 피곤할 때, 제가 이제 부신 기능 설명할 때 얘기했듯이 부신 기능이 떨어지면 우리가 피곤을 많이 하면 부신 기능이 떨어지는데, 그런 몸의 전체적인 저항할 수 있는 어떤 면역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근육이나 이런 톤을 조절하는 능력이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론은 한마디로 지치는 거죠. 그럼 좀 많이 지치고 그러면 귀가 윙 울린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친다는 게 정신적으로도 좀 예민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뭐 밖에서 조금만 소리가 들려도 귀에 되게 많이 울리는 것처럼 느껴져요. 예민해진 거예요. 소리에 예민해져요. 그래서 이제 좀 음악 듣는 것도 힘들어하고 뭔가 이렇게 소음이 계속 들리는 거를 되게 이제 불편해합니다. 그런 분들이 어떤 스트레스나 몸이 부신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명이 잘 오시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이제 우리 병원에서 이제 수액요법이라든가 본인이 자가적으로 할 때는 피곤감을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잠을 충분히 주무시고 골고루 드시고 수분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셔야 돼요. 너무 지치면서 귀가 많이 울리면 또 병원에 오시면 수액을 좀 맞는 게 좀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약물에 의해서도 이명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약물.
물론 이제 귀에 영향을 주는 여러 가지 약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항암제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흔히 쓰는 소염 진통제도 오래 쓰다 보면 약간 청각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약을 지속적으로 오래 먹는데 이명이 생긴다면 약을 좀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좀 적절히 조절할 필요가 있고, 특히 조심해야 될 건 항생제 중에 어떤 종류들은 약간 청신경의 기능을 약하게 하기 때문에 항생제를 오래 복용한다든가 이런 부분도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인데, 여러분들이 호르몬 기능의 문제 때문에 이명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호르몬 기능. 우리가 이제 췌장에서 만드는 인슐린이나 호르몬 이런 어떤 기능이 있을 때 인슐린이 잘 조절이 안 되면 당뇨가 오죠. 당뇨가 오면 말초 혈액순환이 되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피도 되게 뻑뻑해지고, 왜냐면 당분이 혈액 중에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약간 문제가 되고 말초신경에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당을 잘 조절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특히 몸에 전체적인 신진대사 영향을 주는 게 갑상선이기 때문에 전신적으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다면 아까 얘기한 부신 기능과 함께 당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갑상선에 대한 문제를 좀 확인하셔서 그런 부분을 같이 좀 치료해서 전신적으로 몸 상태가 좋아지면 이명이 또 없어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제가 얘기한 이런 문제들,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서 그거에 맞게 치료하면 충분히 또 이명 중에 치료될 수가 있다는, 이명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혹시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잘 가서 먼저 보시지만 거기서 좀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이런 부분도 같이 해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